예, 밑에서 위로 쳐다본 방향이고요. 자연환기 그리드망이 있고 배기덕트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도시가스 배관입니다. 그리고 전기 배전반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배수구도 있습니다. 배수구가 예, 정비를 해놨고요. 전용 십삼 평형입니다. 상가 전용 십삼 평형, 예, 상수도도, 상수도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처음부터 보시겠습니다. 밑에서 위로 본 것이고요. 그 다음에 그리드망, 여기 배기, 배기구, 그 다음에 덕트, 예, 보셨고요. 여기는 창문 쪽에, 창문 쪽에 물이 넘치지 말라고 이렇게 파이프로 연결해서 배수구로 쭉 연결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 배수구에, 아, 배수구 하기 전에, 예, 전기 배전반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예, 용량은 충분합니다. 아, 밑에 보면 아까 보시던, 보셨던 그, 예, 창문 쪽에 비가 내렸을 때 이 배수, 배수관까지 연결시켜 놓은 겁니다.
배수관입니다.
예, 여기가 십삼 평 정도 되는, 예, 상가고요. 예, 상수도도 준비되어 있는데 상수도, 준비된 상수도, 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상수도가 설치되어 있고요.
수도 배관입니다.
여기에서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가 입구고요. 예, 아까 보셨지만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기 도시가스, 도시가스 배관과 후드 설치했던 모습입니다.
여기 창문 쪽, 창문이 있고 창문 위에는 이렇게 자연 배기가 될 수 있도록, 예, 그리드망이 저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예, 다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예, 내부에서, 예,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복도를 나왔고요. 복도를 지나서 저기 정면에 보이는 게, 어, 지하에 있는 물들을 집수해서 위쪽으로 넘기는 펌프실이 되겠습니다. 예, 계단으로, 계단으로 엘리베이터는 없고요. 계단으로, 예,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지하 일 층에서 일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예, 일 층 올라왔고요.
여기는 일 층입니다.
예, 일 층을 지나서 밖으로, 예, 나왔습니다.
이렇게 외부로 나와집니다. 감사합니다.